네, 반갑습니다. 도라이바티비입니다. 음, 오늘 예, 들어온 제품은 어, 삼성 예, 노트북입니다. 삼성 노트북이고 어, 커피를 좀 이렇게 쏟으셔갖고 침수가 되셨어요. 근데 이제 그 침수 같은 경우는 여러 종류들이 있겠죠. 뭐 이렇게 맹물도 있을 거고요. 뭐 염분기가 있는 그런 것도 있을 거고요. 뭐 소주도 있을 거고, 뭐 커피 중에서도 뭐 아메리카노, 뭐 믹스 커피, 뭐 카라멜 마끼아또, 뭐 여러 가지 있겠죠. 근데 오늘 그 들어온 제품은 음, 카라멜 마끼아또를 먹다가 예, 쏟으신 제품이에요. 어, 대충 이렇게 침수가 된 흔적을 보면 어, 성분이 대충 어떤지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뭐 자주 해보시면 아마 알 겁니다. 어, 이게 문제가 되는 게, 어, 다른 부분들은 뭐 이렇게 초음파 세척기 가지고 세척을 하면 뭐 깨끗하게 잘 됩니다. 근데 이제 어, 시간이 좀 지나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부식이 예, 발생을 해요. 부식이 발생을 하는데, 어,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어, 지금 뒤에 보시면 예, 하나, 둘, 셋, 넷, 내장 메모리가 예, 네 개가 예, 들어가 있던 모델입니다. 제가 지금 어, 메모리는 미리 예, 제거를 했습니다. 네 개를. 네 개를 제거를 했는데, 음, 갑자기 좀 그 궁금해 하실 부분이 생각이 나서 영상을 불현듯 좀 찍어야 되겠다라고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간혹 그, 그런 분들이 계세요. 어, 이 그 내장 온보드 되어 있는 어, 하드, 뭐 이엠엠씨 하드라든지 아니면 이제 메모리라든지, 예, 이걸 제거를 하고 좀 큰 걸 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침수 수리를 하면서, 예, 지금 다행스럽게도 이 모델은 어, 추가를 할 수 있도록 빈 슬롯이 하나 있어요. 예, 원래 그 내장 메모리가 네 개가 달리고 어, 바깥쪽에는 이제 슬롯이 하나 있는데, 과연 어, 내장 메모리 네 개를 다 뗐을 경우에, 예, 어, 외장 메모리를 예, 꽂게 되면 예, 화면이 뜰까요? 예. 어, 저희는 정답은 알고는 있는데, 예, 그래도 어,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, 예, 제가 한번 예, 마루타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최소한의 예, 어, 모니터 커넥터하고 그 다음에 전원 버튼만 예, 연결을 해놓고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
자, 이 상태에서 예, 화면에 좀 조정을 하겠습니다. 예, 자, 일단, 어, 혹시 모르니까 방열판은 제가 하나, 예, 살짝 걸쳐 놓도록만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걸쳐 놨고, 어, 지금부터, 예, 파워 서플라이를 잘 보세요. 예, 일 점 사 암페어 정도, 예, 일 점 육 암페어까지 올라갔습니다. 갖고, 예, 화면은, 예, 뜨지가 않습니다. 예, 전혀 안 뜨죠. 예. 암페어 수는 지금 보면, 어, 정상적으로 부팅을 해야 될 만큼의 암페어까지 올라가집니다. 올라가지는데, 어, 역시 화면은, 예, 안 뜨고 있네요. 다시 한번, 예, 변동치가, 예, 보이시죠? 일 점 오 암페어 정도까지 갔습니다. 아, 마찬가지로, 예, 화면은 안 뜨고 있습니다. 예, 보셨다시피, 예, 외장으로 메모리를 꽂아줘도, 예, 동작을 안 합니다. 예, 결국은, 어, 여기 보이시는 이 내장 메모리가 있어야지만, 예, 동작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네, 간혹 그, 그런 경우는 있긴 있어요. 뭐 비디오 카드들 같은 경우에도, 어, 제거를 하고 내장으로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, 어, 일부 되는 모델이 있고 아예 또 안 되는 모델들이 있습니다. 혹시나 또 된다 손 치더라도, 예, 회로를 정확하게 그 제거를 다 안 한 상태 같으면, 어, 일부 또 동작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쿨링 팬 같은 경우 그렇죠. 어, 비디오 카드 온도 제어 부분을, 어, 회로를 끊든지 아니면 뭐 펌웨어를 수정하든지 하지 않는 이상, 어, 온도 센서 부분 때문에 뭐 팬이 계속 돈다든지 이제 이런 경우들이, 예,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, 예, 어쨌든 온보드에 있는 메모리도 제거를 하면, 예, 외장을 꼽으시더라도, 어, 부팅이 안 됩니다. 예, 그 펌웨어 안에도 보면은 이렇게 그 에스피디 데이터 같은 게 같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제 그 부분들까지 변경을 해줘야지만, 예, 정상적으로, 예, 사용이 가능하게 되겠죠. 근데 사실 그 조정하기가 좀 힘들긴 힘듭니다. 어, 그 회로에 대한 어떤 정보도 없는 상태고요.
자, 일단은 어, 침수가 되어서 지금 이 보시는 이 메모리 칩 밑으로 그 카라멜 마키아토가 그 흘러 들어갔어요. 흘러 들어가서 어, 어쩔 수 없이 일반적인 세척 방법으로는 해결이, 예, 안 됩니다. 안 돼서 어, 일단 어, 메모리를 reballing을 해서, 예, 내장 메모리를 다시 꽂고, 예, 그렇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번 이렇게 부식이, 예, 되었던 곳들은 이 패드들이 정상적이지 못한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납을 좀 놓고 다시, 예, 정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. 예. 자, 첫 번째 녀석을 세척을 했고요. 예, 총 네 개를, 예, 해야 됩니다. 자, reballing은, 예, 다 끝이 났습니다. 음, 이제, 예, 붙여주는, 예, 작업을, 예, 해야 될 것 같네요. 어, 지금 보시면, 예, 요런 식으로, 예, reballing이 다 됐습니다. 자, 일단, 아, 작아서 잘 안 잡히네요.
방향 잘 보고, 예, 해야 되겠죠. 자, 네, 첫 번째 셀은 올라갔고요. 개별로 처리를 해도 되긴 되는데, 예, 시간이, 예, 많이 걸리기 때문에, 예, 한꺼번에 올려놓고, 예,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지션 잡는 게, 예, 메모리는 사실 좀 힘들긴 힘들어요. 예, 다 됐고, 어, 이쪽도 삐뚤어졌네요. 이 끝 부분에 보면, 예, 이런 식으로 마킹이 있거든요. 예, 그거를, 예, 잘 보고, 예, 메모리를 다른 것보다는 일단 이 포지션 잡는 작업이, 예, 가장 중요합니다. 이게 한번 삐뚤어져 버리면, 예, 붙어, 붙어버리면 다시 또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예, 다 된 것 같네요. 예, 다시 한번 핀 방향이, 예, 정상인지 보고요. 아, 메모리 같은 경우는 거의, 예, 비제이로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, 예, 그거보다는 그냥 열풍기로, 예, 작업을 많이 합니다.
예, 메모리는 비어있죠. 예, 내장 그 온보드 메모리 reballing은 다 끝을 냈고요. 예, 이제 정상적으로, 어, 화면이 일단, 예, 들어올 수 있는지 테스팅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예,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된 모델은 아니라서, 예, 화면이 좀, 아, 예, 떴네요. 음, 키보드가 고장이 안 났으면 좋겠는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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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모리는, 예, 팔 기가로, 예, 정상 인식이 됐습니다. 자, 오늘은, 예, 궁금증도 해결하고 수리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온보드 메모리나, 어, 이엠엠씨 제거하시고, 어, 부팅하게 되면 부팅 안 됩니다. 예, 간혹 된다 손 치더라도, 예, 그 회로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그 부분만 제거를 한다고 해서, 예, 살아나지가 않습니다. 예, 함부로 교체나 뭐 이렇게 내장 메모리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바꾸는 작업 같은 경우에도, 어, 뭐 바이오스 상에 있는 에스피디 정보를, 어, 정상적으로 바꿔주지가 않으면, 어, 인식 자체가 아예 안 될 수도 있어요. 예, 뭐 사실상 그냥 있는 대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침수가 됐던 모델인데, 음, 침수됐을 경우에 무작정 이렇게 드라이기로 말리시는 건 사실 조금 위험해요. 왜 그러냐면 그 당분이라든지 이런 그, 그 소금기라든지 이런 게 있는 것 같은 경우에 드라이기로 말리시면 부식이 더 빨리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. 그 대수 있으시면, 어, 배터리를 제거하는, 배터리하고 아답터 제거하시는 게 제일 먼저고요. 어, 그런 뒤에 어, 뭐 자기가 분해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시다면, 예, 능력이 되신다면 직접 분해하신 다음에 빨리 물기 제기하고 제거를 하고, 예, 제거를 하고 뭐 이렇게 좀 서늘한 곳에서 좀 말려 두신다든지 이렇게, 아, 하시는 게 방법인 것 같고요. 예, 뭐 직접 하실 수가 없다면, 예, 부식이 진행되기 전에 빨리 수리점을 가셔갖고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세, 외관상으로 이렇게 그 초음파로 세척을 하고 나서 깨끗하게 보인다 손 치더라도 이렇게 칩 밑이나 뭐 아까처럼 메모리 안쪽이나 이런 쪽으로 이렇게 스며 들어가 버리면, 예, 사실 세척이 정상적으로 잘 안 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침수가 된 제품들을 수리를 하고 나서 뭐, 뭐 며칠 몇 개월 이렇게 쓰다 보면 또 다시 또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내부에 있던 그 침식물들이 부식이 점점 생기면서 이제 벌어지는 현상들이거든요. 하실 때 처리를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, 어, 사실상 가장 좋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, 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상 도라이바 티비였습니다.